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게임동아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번에 준비한 것은요, 마이크로닉스의 SSD 카드입니다. 신청 방법은 이 영상에 댓글을 하나씩 남겨주시고요. 저희 게임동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까지 꾹 눌러주세요. 자, 신청 기간은요, 4월 1일부터 4월 8일까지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고요. 당첨자 발표는 4월 9일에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 안내에 따라 정보와 제세공과금을 4월 11일까지 보내주셔야 됩니다. 그때까지 보내지 않는다면 당첨이 취소되니까요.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 가지고 올게요. 안녕!